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재경농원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구일 일요일이고요. 어, 요즘도 계속 가뭄과의 전쟁 중입니다. 물론 하늘을 보시면 지금 계속 흐린 날씨로 이어지고 있고, 그리고 앞으로 비 소식도 있지만, 근데 일기예보가 그 기상청하고 무슨 아큐 웨더하고 그 이게 제각각이더라고요. 그 웨더 채널인가 그쪽은 그 유월 이십삼일쯤부터 계속 비 온다고 나와 있고, 하지만 기상청은 이십사일하고 이십오일만 그 육십 퍼센트로 비가 오고 나머지는 구름만 낀 걸로 예보되어 있습니다. 그 일기예보가 제각각이라 도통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 칠 년 전에 그 장마 기간에도 비가 별로 안 온 때가 있었습니다. 마른 장마라고 하는데요. 올해도 그 마른 장마의 그 저주가 내려올지 크게 걱정이더라고요. 물론 그 앞에 있는 호두나무는 열매는 아직까지는 잘 달려 있어요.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고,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볼게요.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밑으로 내려왔고요. 지금 앞에, 지금 앞에 있는 그 나무도 호두 열매가 그래도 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아, 근데, 근데 걱정스러운 거는 그 가뭄이 계속되면, <clears throat> 가뭄이 계속되면 그 열매가 하나씩 떨어지거든요. 그 지난주에 제가 목격을 했던 그 낙과된 열매가 한 열두 개인가 됐었어요. 진짜 그런 거를 볼 때마다 속상하거든요. 그래서 낙과를 어떻게든 막고 이제 열매를 끝까지 키워보고자 오늘도 화물차 갖고 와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아, 비 소식이 있지만 가뭄을 제대로 해결할 정도로 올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에요.
그 아무튼 아무튼 오늘하고 이제 내일을 기점으로 집중적으로 그 기계적으로 물을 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돌아오는 평일 동안 또 지켜봐야겠죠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